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포게임 비제이 쉐이드입니다. 지난번에 플레이했던 어, 스위트룸 칠백칠십육 호 첫 번째, 두 번째 엔딩까지 봤는데요. 하지만 우리 어머님 마시의 비밀을 완전히 밝혀내지 못했어요, 지금. 그런데 이거 중간에 나왔었죠, 이 그림이. 이 그림을 잘 보면 일, 이 번 엔딩을 본 거야. 일 번 엔딩은 벨을 울리면서 다시 돌아가가지고 또 반복되는 엔딩. 이 번 엔딩은 엘리베이터 타서 또 반복되는 엔딩. 이걸 못 간 거예요. 이 골드 바 금괴를 세 개 찾고 그 다음에 사진 여섯 장. 이걸 다 찾아야 진실을 만날 수 있는 거지. 진실을 만나러 가봅시다. 진실을 만나러 고! 고인물 플레이. 어, 여러분 조, 조심하세요. 제가 길을 또 헤맬 수 있습니다. 플레이한 지 벌써 이틀이 지났잖아요. 카메라. 근데 제가 여기서 잠깐 보면 이 스팀에 보면 도전 과제가 있어요. 도전 과제 있죠? 도전 과제에 뭐가 있냐면 Fast Finger 이런 게 있어. 열 장을 찍으래. 마시가 움직일 때 사진 열 장을 찍어라가 있어. 열 장. 어? 열? 이럴 수가. 근데 보면 Fast Finger라고 그랬어. Fast Finger. Fast Finger. 잽싸게 많이 찍어. <laughs> 요즘 카메라 연사 좋아. 어? 시계가. 이 시계. 시계 잘 봅시다. 시계. 몇 방을 찍을 수 있을까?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Fast Finger. 어, 짜짜짜짜짜짜. 아, 두 장. 아씨, 엄청 빨리 눌렀는데. 두 장? 아무튼 최대한 사진을 많이 찍으라고 했어요. 힌트가 어, 도전과제에 나왔어. 여섯 번째 벨. 자, 사진. 사진 여섯 장 모아야 돼요. 여섯 장. 그죠? 다 못 모았습니다, 지난번에. 자, 여기 사진 하나 더. 두 번째 사진. 자, 사진 여섯 장 찾아야 되는데. 자, 일 층에 있는 냉장고 비번 이사이육. 이사이육. 자, 세 번째 사진. 찾았죠? 찾았고. 그 다음에 이거. 바로 이거지. 이걸 봐야 돼. 근데 이게 뭐냐면 뭐라고 써있냐면 움직일 때 찍어라라고 그랬거든, 사진을. 움직일 때 찍어볼게요. 움직일 때. 오다 오다. 그지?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아홉 장 찍었어. 사진 세 장 찾았고. 어? 원래 hello 그랬어? Hello라는 말이 원래 나왔었나? 이게 무서워. 마시의 방. 마시의 방에 왔어. 마시의 방에 시계 있죠? 파란 시계. 한 시. 한 시. 아주 무서운 분이에요. 그리고 금괴. 금괴가 이제 이 게임의 열쇠지. 아, 링! 링! 또 벨 울리라고 하는 거고. 금괴가 이 게임의 열쇠입니다. 왜냐하면 일 번, 이 번 엔딩은 결국은 반복되지만 삼 번 엔딩을 봐야 되는데 금괴 세 개를 찾아야 돼. 그리고 사진 여섯 개. 근데 금괴 세 개를 찾아야 사진 여섯 개가 나오는 것 같아.
순서대로 보면. 시계 또 있었나? 아, 여기도 시계 있구나. 빨간 거 세 시, 빨삼. 자, 파란 댕댕이님 어서오세요. 자, 두 장 남았죠, 사진. 어, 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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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 열한 장, 열한 장 찍었어. <laughs> 지금 사진을 열 장을 찍었어요. 찍어, 찍어, 찍어. 아닌가? 아닌가? 아, 아니야. 그러면 여기 지금 십이라고 써. 여기 열렸어. 열렸어. 지금 먹었죠? 뭔가 먹었어. 뭔가. 뭐 먹은 거야? 나 뭐 먹은, 뭐 먹었냐면, 아, 너무 빨리 먹었어. 네모난 거 뭔가 먹었어. 아무튼. 금괴네, 금괴. 자, 이제 지하실로. 자, 올드키를 찾았으니까 그걸 열고 지하실 들어가는 거야. 여기 사진 있죠? 여기 사진. 자, 다섯 번째 사진까지 찾았어. 구석구석 잘 봐야 돼. 뭐 이런, 어, 이거 봐. 구석구석 잘 봐야 돼. 픽업 봐. 자, 금괴가 벌써 세 번째 금괴야, 그러면. 자, 이 방에 금괴를 이렇게 세 개를 넣는, 골드바를 넣는 상자가 있죠. 여기다가 짠, 짠, 짠 열렸어. 뭐야? 아, 이게, 이게 핸들이네, 핸들. 지하에 그 핸들이 없어서 못 여는 문이 있었거든요. 그 핸들이야. 여기가 어, 손잡이가 없어서 못 여는 방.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손잡이? 핸들? 열쇠같이 작동하네? 핸들이라고 그랬는데. 자, 그런데 여기에 비밀번호. 비밀번호 어떻게 하노? 색깔? 근데 시계가 있었죠? 돌아다니면서 계속 색깔 시계가. 초록색 아홉 시, 파란색 한 시, 빨간색 세 시? 노란색을 모르는데 노란색 시계 좀 보고 오자. 노란색 시계. 그냥 찍을까? 그래, 찍자. 구. 안 되네? 삼, 일, 칠, 구. 오, 된다, 된다. 일곱 시였구나. 노란색은 일곱 시였습니다. 안 봐도 알아요. 아, photograph. 사진이 한 장 있네, 사진. 마지막 사진. 사진. 마지막 사진. 꽂았어. 자, 모든 메, 마르시의 기억이 찾아, 찾았어. 그래서 뭐라 그랬니? 아, 목맨 장소로 가라고 그랬잖아. 거길 올라가, 이 층으로 올라가야 돼, 이 층. 그래, 그래, 여기야. 들어가면 되나? 없네. 원래 있잖아. 없어. 의자가 자빠져 있고. 그죠? 헐랭. 내용은 똑같은데? 응? 계속 벨만 울리다가 끝났다. 반복되고 반복되고 뭐 이런 내용이었어. 대략. 그러면 다시 사진으로 가보자. 다시 한번 사진을 보러. 어, 어, 아, 깜짝이야. 아, 아, 마세 여기 앉아 계시네. 어, 깜짝이야.
어, 여기 앉아서 되게 평온하게 굉장히 인기척도 없이 사, 시계 좋은 거 차고 계시고. 아, 시계 아니구나. <laughs> 피구나. 아, 죄송해요. 아, 피를 시계라고 그랬습니다. 엄마죠, 엄마. 자, 이제 말을 걸 수가 있네요. 뭔가 사진을 보고 있어. 모든 기억을 찾았다고 그랬으니까 이 사진을 보는 거야. 아, 노란색 일곱 시 맞네. 자, 말을 걸어볼게요. 자, 네가 여기까지 와서 너무 기쁘구나. 나의 진정한 자아를 찾아줘서 너무 기쁘구나. 수, 몇 년 동안 내가 너를 봤는데 아들아. 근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이름도 까먹었다. 아들 이름도 까먹었대. 너무 미안하다 그거. 어, 네가 나 사진 찍으려고 온 거 알 수 있어. 어, 내 존재를 인증하려고 네가 사진 찍으러 왔었지. 하지만 그건 불가능해. 너도 처음부터 알고 있었잖아. 내가 다시 떠올려줘야겠니? 칠백칠십육 호는 존재하지 않아 이제. 삼십 년 동안 존재하지 않았어. 삼십 년 동안. 응? 여기 네가 서 있는 곳은 그냥 니네 아파트야. 니네 아파트고, 근데 이 아파트가 원래 이제 내 집, 엄마 집이 있던 곳이란다. 모든 것이 다 진짜가 아니야. 모든 일도 진짜 일어난 일이 아니야. 마치 내가 자살한 게 아닌 것처럼. 아, 자살한 게 아니라 murdered. 살해당했대. 어? 너가 자라나면서 너 미친 엄마의 아들로 보여가지고 네가 마치 어? 정신병자처럼 자랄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지. 그런 정신적인 그런 어떤 고통? 그런 게 나랑 똑같이 너도 그랬구나. 나의, 너는 내가 되지 마라 아들아. 조세바. 아이고 조셉, 네 이름이 떠올랐구나 드디어. 아들아 조세바, 네 이름이 드디어 떠올랐다. 자, 이제 이 장소를 없애버려라. 가서 네 삶을 살아라. 다시는 돌아오지 마라. 다시는 돌아오지 마라 아들아. 어머니. 그 누가 죽인 거죠? 근데 안 열린 문이 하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사다리를 다시 누가 집어가라네? 왜 사다리를 집어가야 될까? 이런데? 어! 뭐야 갑자기. 아 갑자기. 어? 아, 사다리 여기다 놓네. 뭐야 이거. 핑크 키? 그럼 키 지금 안 열린 문 딱 하나죠? Do not enter라고 써있는 방. Do not enter. 들어오지 말라는데? 들어가지 말까요 그냥? 아, 안 열어. 거짓말이에요. 들어갈게요. 어, 뭐야. 이거 게임 개발사 로고 아닙니까 이거?
Happened to stumble upon, but I hope you liked the game.
아, 이스터 에그 찾으셨네요 뭐 그런 얘기하는 것 같은데.
It's a lot of fun, wasn't it? A little spooky here and there.
재밌지 않아요?
Give you a reaching this Easter egg and nobody was ever supposed to find it.
아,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자랑스럽대요. 내가.
Pink key.
아니, 킹, 거기다가 사다리 갖다 놓고 핑크 키를 찾, 찾았다고요?
And you use that key to open up a room that says Do not enter.
거기다 들어오지 말라는 방에서 들어오라고요?
And by the way, the room did say do not enter, so he completely broke.
들어왔다고요?
Here, let, let, let me lower my tone a little bit.
조크처럼 한번 해본 거래요. 네.
Let me lower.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떠나래. <laughs> 야, 떠나래. Leave. 개발자가 <laughs> 망쳐놓네 분위기. 어머니 저 다시 왔어요. 어머니 저기 어디로 나가? 아, wake up이구나. 아, wake up. 어머니 저 다시 왔어요. 어머니. 아이고 저기 깨우래요. 이를 눌러서. 아, 아들아 너 여전하구나. 이 내가 데려다 주마. Wake up인데. 어? 감긴다. 감긴다. 어머니 안녕. 어? 뭐야? 아, 잠에서 깼나 보다. 아, 엄마가 아까 그랬잖아요. 여기는 칠백칠십육 호가 아니라 니네 아파트야. 여기 존재하지 않는 곳이야. 근데 네가 진짜 나를 찾아줘서 너무 고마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너네 아파트야 라고 했던 게 잠에서 깨는 거였네. 어, 약간 다르죠? 구조가 비슷하긴 한데 가구를 그대로 그냥 쓰나 봐요. 근데 엄마는 누가 죽인 거야? murdered라고 그랬는데. 엄마 살인. 야, 아들 뭐 번호가 없어? 아니, 무허가 집에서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엘리베이터 타고. 아, 누가 죽였지? 코워커가 죽였나? 아니면은 그 상담했던 선생님이 그랬나? 아들이? 아니, 아들은 아니겠지. 아들이 그랬으면 왜 그걸 찾으러 갔겠어? 왜 껌껌해집니까? 웃기다. 어, 사람들이 소리를 손가락질하지 않는 한 나를 미쳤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음. 내가 미, 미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좋다. 드디어 아, 내가 미치지 않은 게 확인돼서 너무 좋다는 거죠. 이제 진실은 오늘 밤 나는 집에 다시 돌아갈 거고 잠에 들 거고 다 잊어버릴 것이다. 자, 모든 걸 잊고 내가 목격한 걸 모든 걸 잊을 거야. 내가 뭔가 이상한 건 아니겠지? 내가 먹는 약 때문에 그런가? 선생님이 그 약이 엄마를 좀 도와줬다고 했는데 그 약이 나한테는 잘 안 듣나? 왜 나한테 안 듣는 거지? 선생님이 범인인가 보네. 선생님이 아들한테도 약을 주나 보네. 그런 거 아니에요? 엄마한테도 준 약이 있었대잖아. 아, 언락 세 번째 엔딩. 열여섯 장의 사진, 세 개의 골드바, 여섯 개의 사진, 하나의 이스터 에그 찾았다. 약간 찝찝하긴 하지만 아마도 그 의사 선생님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아, 이제 제대로 된 엔딩을 보고 크레딧을 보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개발자가 제일 <laughs> 기억에 남는다고요. 자, 지금까지 칠백칠십육 호 스위트룸 Suite 칠백칠십육 였고요. 스타니슬로우 트르코프스키가 만든 게임이었습니다.